여러분 안녕하세요. 짠! 오늘 할 거는요. 어, 제가 그동안 인스타그램에서 여러분 호랑이 사진 좀 추천해주세요 라고 어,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남겼어서 많은 분들이 추천을 해주셨고, 제가 이렇게 호랑이 스티커들, 아 이건 호랑이 아니구나. 호랑이, 호랑이, 또 호랑이, 여기, 여기 호랑이 스티커들을 구매를 했었어요. 그리고 동양풍 컨페티나 그런 스티커 있으면 추천해달라고 말을 했어서 많은 분들이 런미모어님이랑 푸푸남님 스티커를 말씀해주셔서 이렇게 많이 구매를 했었고, 는 티피클럽의 호랑이 스티커입니다. 제가 스토리에서도 되게 시끌벅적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호랑이 풀꾸가 하고 싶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진짜 찐 호랑이 스티커가 있길래 구매를 해봤습니다. 엄청나게 진짜 찐 호랑이죠. 근데 진짜 이거 하울 영상인데 이런 거 말하기 좀 그렇지만 이렇게 귀여운 얼굴로 이렇게 호랑이, 어 진짜 이 갭 차이 어쩔 거야. 정말 여러분 갭, 갭이 다 한다 라는 말. 푸푸남 스티커를 구매를 했어요. 이것도 역시 어, 그 제 호랑이, 백현이 호랑이 폴꾸 다꾸를 위한 전초전으로서 <laughs> 이렇게, 이렇게 동양풍 아주 좋아요. 동양풍 너무 좋아요. 이런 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폴라로이드 꾸밀 때 같이 꾸며주기에 너무 좋아요. 그래서 얘네들은 실버 테두리고요. 얘는 지금 골드. 그래서 하나만 떼서 보여드리면 좀 얇은 재질일 것 같아요. 아 근데 그렇게 얇진 않아요. 어느 정도 뗐다 붙였다 하기, 왜냐면 제가 금박 스티커가 하나가 있는데 그거는 진짜 얇게 얇거든요. 얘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똑같이 실 스티커 느낌으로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푸푸남 스티커 되게 길쭉하네요. 그 이게 이 파츠가 너무 작지 않아서 제 맘에 쏙 들었습니다. 아, 이거 진짜 멋있다. 이것도 또 보여드리면요. 이 달, 달, 구름이, 구름의 달빛, 이거 너무 멋있다. 그쵸? 진짜 멋있는 스티커 같아요. 제가 지금 이걸 하는 이유가 슈퍼엠 노래 중에 호랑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노래 한글 있어서 이렇게 수앙스튜디오 한글 스티커도 구매를 했었고, 그 노래 너무 진심이라서 호랑이 백현이 테마로 풀꾸랑 다꾸를 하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거 꾸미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제가 지금 핑크색으로 하고 싶거든요. 핑크색 호랑이 폴꾸 다꾸를. 이거는 레드프린팅에서 뽑은 사진이고 그 폴라팩 기본 사이즈예요. 보통 쓰는 폴라팩 사이즈는 미니 사이즈인데 요거는 기본 사이즈입니다.
어떤 호랑이로 할까? 이 호랑이 하고 싶어요. 반짝이 호랑이. 어, 호랑이들은 어리트 페퍼님 스티커고요. 얘는 반짝반짝이는 재질이고 이게 엄청 귀엽고, 얘네 둘은 무광인데요. 얘는 밤하늘이 귀여운 백호예요. 요런 밤하늘 구름일까? 이런 것도 있어서 엄청 귀엽고, 저는 알록달록을 좋아하잖아요. 근데 얘는 엄청 귀여운 원색 호랑이, 원색 시리얼. 아, 진짜 저는 오늘은 계속 타임랩스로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말을 너무 못해가지고. 그리고 방금 붙여준 얘는요, 어버블 크러쉬 제품인데 저는 항상 이런 게 갖고 싶었는데 스티커가 나왔었네요. 최고 최고. <laughs> 그리고 이제 오른쪽을 꾸며줄 건데, 이거를 제가 한 진짜 뻥으로 <laughs> 한 육천 번 정도는 한 방법인데, 제 다꾸 한 거 보면은요, 어, 요렇게 물결 만드는 거 있잖아요. 음, 물결 많이 만드는데 요즘 많이 안 만들었나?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물결 만들고, 물결? 그냥 약간 잉크 떨어진 모양 같은 거 여기도 있다. 여기도 그렇고 진짜 많이 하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게 라벨지예요. 라벨지라고 말하기도 너무 많이 말했는데, 야, 여기다. 그래서 여기에 대충 마스킹 테이프를, 근데 이게 지금 제가 마트에 너무 많이 써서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요. 거의 마지막이, <laughs> 마지막인데, 요 가로, 안 돼! 가로 넓이가 요 정도니까 이 정도로 찢어서 여기에 대충 붙여주세요. 그리고 한 번 더 찢어서, 진짜 마지막 사용일 것 같아요. 저 마트에 빨리 사야겠네. <laughs> 아, 슬퍼라. 아이, 제가 원래 이렇게 못하진 않는데. 이것도 대충 찢어서, 대신에 여기서의 중요한 점은 이 마테 바로 위에다가 붙여야 되거든요. 이렇게 딱 벌어진 틈이 없이 바로 붙여줘야 됩니다. 이렇게 대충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가위로 대충 자른 다음에 계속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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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어요. 요거를요, 이제 물결 모양으로 잘라주시면 되는데요. 가위에 감을 믿고 이렇게 그냥 가위의 감으로 이렇게 길게도 뽑고 얕게도 갔다가 이번에는 진짜 길게 길게 뽑고 올라오고 이렇게 해서 동그라미로 끝날 수 있게. 근데 여기 좀 날카롭다. 여기 끝에 좀 정리해주면 돼요. 요런 물결 모양이 완성됐고 이제 요 끄트머리만 잘라주시면 돼요. 진짜 쉽죠? 근데 진짜 쉬운데 매번 하긴 좀 귀찮긴 해서 저는 그래도 매번 이 방법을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대충 잘라주시면 됩니다. 완성! 그럼 이제 오른쪽에다가 붙여줄 건데요. 네, 대충 붙여 <laughs> 계속 대충 대충 한 이게요, 떼면은요, 이렇게 여기가 접착면이거든요. 이렇게 나와서 이, 아, 이렇게 떼서 바로 사용하시면 돼요. 붙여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대고 붙일게요. 음, 끝! 그런 다음에요, 여기 남은 부분만 뒤집어서 버리고 뒤집어서 이렇게 어, 잘 안 보여. 다이어리를 조금 자른 것 같네. 이렇게 해주시면 요런 잉크 모양이 끝입니다. 얘도 반대편도 오려서 사용해도 되는데 전 맨날 사실 까먹어요. 그럼 다시, 다시 열심히 꾸미러 꾸며볼게요.
짠! 첫, 첫 번째인가? 두 번째? <laughs> 두 번째 호랑이 다꾸가 완성이 됐습니다. 어 리틀 페퍼님 스티커 활용해서 꾸며줬고요. 아주 귀엽죠? 그래서 가사 붙인 거는 회색 정글 단 하나의 룰 아이유엘이. <laughs> 아 귀여워. 그쵸? 너무 스티커가 귀여워가지고 어, 잘 꾸며진 것 같고, 뭔가 호랑이 다꾸 하면 당연히 검정색, 남색 이런 어두운 색이 떠오르는데 귀여운 핑크색 호랑이 스티커가 있어서 제 마음에 쏙 드는 다꾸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같아요? 왜 이렇게 말 이상하지? 아, 오늘은 제가 말을 못해서 여기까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그 호랑이 다꾸를 이 정도면은 그래도 꽤 모아서 한 것 같아서 소개를 먼저 해드릴게요. 지금 가장 마지막으로 꺼낸 거는 바로 이 다꾸인데요. <laughs> 아, 되게, 아, 여기 끝에 정리를 안 했다. 잠깐만요. 이 끝에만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맡에 남은 부분을 가위로 정리를 해주고 나면 요런 모양이에요. <laughs> 이거는 제가 호랑, 진짜 오롯이 호랑이 다꾸만을 위해서 구매를 했던 이런 스티커거든요. 런미모어님이랑 보세요, 보이세요? 지금 이 스티커 다 쓴 거? <laughs> 요거는 푸푸남님 스티커고, 금색 스티커가 지금 한 장만 남은 <laughs> 어쨌든 푸푸남님 스티커랑 런미모어님 스티커, 이 오리엔트 시리였나요? 오리엔탈 시리즈예요. 실버 모노가 아니라 제가 썼던 거는 블랙 모노? 뭐 이런 거 아니었을까요? 오리엔탈 플라워? 아무튼 금장. <laughs> 이런 거를 진짜 오롯이 호랑이 다꾸 동양풍, 동양적인 한국적인 이 느낌만을 위해서 구매를 해서 전부 다 사용을 했습니다. 좀 삐까번쩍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제가 앞에서도 호랑이 다꾸를 몇 개 했는데 차례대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얘는 좀 삐까번쩍 완전 조금 투머치스러우면서도 할 수 있는 거 다 한 느낌이고, 다른 애들은 어 이것 봐, 진짜 제가 그 인스타 피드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이게 어? 폴라로이드 유광팩은 진짜 이거 손에 지문 묻는 게 참 싫어요. 근데 호랑이 얘는 지금 네 안의 호랑이 세상에 너의 마음껏 풀어놔 가사 부분을 했는데 아, 참 매력 있어요. 그리고 했던 호랑이 다꾸는 바로 뒤에 있네요. 사실 이 다꾸가 제가 호랑이 다꾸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서 가장 먼저 구매한, 꼭 구매해야겠다고 생각한 스티커예요. 이게 씩씩인더하우스님의 백, 환상몽 서쪽의 백호 스티커인데 이게 스티커가 이렇게 멋진 백호 스티커가 있어요. 진짜 멋있죠. 게다가 칼선도 엄청 섬세하게 들어가고 뭐 이 백호 발톱밤 진짜 멋있죠? 너무 멋있고, 그래서 요 근데 이 귀여운 백호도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멋있는 백호도 있어서 너무 괜찮은 것 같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런미모어랑 푸푸남님 스티커도 같이 중간중간에 꾸며졌고, 얘가 진짜 그 제가 호랑이 다꾸랑 폴꾸 슈퍼햄 노래 얘를 좀 세트 세트로 한번 꾸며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가장 먼저 생각했던, 구상했던 다꾸예요. 그리고 이게 백현이 파트인데요. 이 절에 가사가 진짜 약간 호랑이니까 이 말이 되는 거잖아요. <laughs> 꼬리는 내리지 마, 내가 널 이끌어갈 테니. 하, 진짜 과몰입하게 만드는 가사. 그리고 호랑이가 호랑이 다꾸가 앞에서 한 번 더 했는데 여기 있다. 이거는 어리틀 페퍼님의 스티커예요. 그래서 굉장히 귀엽고 깜찍한 호랑이들이 있는 브랜드고, 문구 브랜드고, 그래서 이거는 역시 저는 좀 귀여운 다꾸를 좋아하다 보니까 사실 이런 스타일이 제가 조금 처음 시도해보는 스타일이잖아요. 그래서 얘는 좀 평소에 자주 하던 느낌, 아 여기 내 사진이구나. 평소에 좀 이런 식으로 자주 하던 느낌으로 꾸며봤던 어리틀 페퍼님 호랑이 다꾸예요. 그래도 저는 이 다꾸에서 좀 재밌는 게 슈퍼엠 호랑이 음악도 그렇고 뮤직비디오도 그렇고 좀 그냥 되게 멋있는, 진짜 멋있는 건데 그걸로 이렇게 백현이니까 귀엽고 깜찍한 다꾸를 할 수 있다는 포인트가 아주 저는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요 앞에는 제가 아 하나 있다. 와 아니네. 이거 지-, 죄송해요. 말 계속 바뀌어. 이게 정말로 찐으로 제일 먼저 했던 다꾸예요. 이게 이것도 이 청룡도 방금 말씀, 말씀드렸던 씩씩인더 하우스 그 사방신 스티커 청룡, 청룡 스티커인데요. 일단 얘는 사실 이 다꾸만 했을 때는, 이 폴라로이드 꾸몄을 때는 이 청룡이 보면 엄청 귀여워요. 백현이도 닮았고. 그래서 진짜 이거 나 멋있는 다꾸 해야 되는데 너무 깜찍한데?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것도 런비모어님 컨페티. 근데 이 청룡을 붙이는 순간 확 멋있어졌고요. 그리고 이제는 진짜 안 나오면 서운하죠? <laughs> 타이거 인사이드 알파벳 스티커는 아시죠? 행커치프님 스티커 붙였고, 진짜 뭐 홍보대사 아닌가? 이 정도면? <laughs> 자발적 홍보대사. 이게 첫 번째로 꾸몄던 것 같고, 일 번, 그 다음에 여기 이 번, 그 다음에 삼 번, 그 다음에 사 번 이렇게 꾸몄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 기본 폴라로이드 사이즈로 폴꾸도 해봤는데요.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아, 세 개 했는데 어쨌든 이거 두 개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요. 얘는 사실 호랑이로 꾸밀 생각이 없었는데 이 알파벳 스티커도 푸푼, 아, 뭔 소리야. 어리텔 페퍼님 스티커인데 호랑이, <laughs> 호랑이한테 알파벳 옷 입히고 있는 게 너무 귀엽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먼저 붙였더니 어, 좀 알록달록한 느낌으로 해보고 싶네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요것도 이렇게 이 별은 음, 젤리팩토리 스티커고 요거 요 위에 요 가랜드 있잖아요. 이거는 제가 저요 저 <laughs> 제가 그렸던 스티커예요. 근데 또 뭐라 해야 되지? 제가 그림 그려서 만든 스티커는 진짜 깨알같이 되게 자주 쓰는데 왜 그럴까 생각을 해봤더니 제가 좋아하는 색으로 제가 만든 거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자주 쓰는 것 같아요. 내가 이런 가랜드가 많이 필요했고 또 제가 좋아하는 색깔 핑노 초파 보라색 아니고 다시 핑 보라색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좀 귀엽게 꾸며봤던 스티커입니다. 흔들면 안 되는데 너무 귀여워서 흔들고 싶어. 그 다음에는 얘도 되게 즉흥적으로 꾸몄어요. 아, 맞아. 그리고 지금 이 폴라로이드 두 개는 그 레드프린팅에서 무광으로 한번 뽑아봤어요. 제가 저번에 올렸던 이걸 눌러주세요. 저번에 올렸던 영상에서 그 유광 폴라의 단점을 너무 극명하게 느꼈기 때문에 이번에는 무광으로 뽑아봤는데 이 무광의 느낌이 보이시나요? 여기 프린트에 차이가 없어요. 그냥 이렇게 연결돼 있는데 근데 이, 저는 앞으로는 무광으로 뽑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거 폴라로이드 사진은 그 백현 보정하시는 하시는 십일도님 사진 허락받고 이용 그 뽑았고요. 그래서 이 밑에 선물 있는 애들은 어리텔 페퍼님 스티커, 그리고 요 위에 것들, 위에 뽀짝이들도 다 어리텔 페퍼님 스티커로 꾸몄어요. 귀엽죠? 이거 그냥 컨셉 없이 했는데 또 얘도 너무 귀엽고, 그 다음으로 이거는 좀 자랑할 만하다. <laughs> 저의 비장의 아이템. 이러면 너무 기대감이 높아질까요? <laughs> 왼쪽에서 펄럭이기. 짠짜라. 얘는 표지는 아니에요. 근데 그냥 한 면만 해서 사실 왼쪽 면을 꾸밀 자신이 없었어요. 근데 이거는 진짜 좀 간단했는데, 아니 앞에 너무 화려한 걸 보여드려서 얘가 지금 어? <laughs> 약해 보일 수도 있지만 이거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게 검정색 속지를 붙이고 자세히 보시면은 그 <laughs> 검정색, 집에 있는 검정색 종이가 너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조각조각 붙여서 이렇게 두 개 오려 붙였고, <laughs> 그리고 이게 현실적이죠.
그 다음에 이거가 티피클럽 호랑이, 좀 실사 호랑이 느낌의 호랑이 두 개 붙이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런미모어님이랑 푸푸남님 스티커 붙였는데 이거 이 그 이 시리즈 자체가 어, 검정색 배경에 좀 진한 배경이 있을 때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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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저도 너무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진짜 이 솔직히 뭐 제가 한 게 있나요? 그냥 이 스티커가 다 했죠. 근데 너무 예뻐요. 이, 이 금장이. 그쵸? 그래서 이렇게 있고 하나가 더 있습니다. 얘는 지금 조금 휘었어요. <laughs> 이거는 이것도 그냥 어디 다꾸에 붙여야지라고 생각하고 만든 거는 아니고 그냥 이 검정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제가 새벽이라서 말을 진짜 못하네요. 저 요즘 왜 이렇게 말을 못할까요? 어쨌든 어 이거 이 스티커, 이 스티커 뭐야? 푸푸남님 오리엔탈 실버 팔레트 모노 스티커랑 런미모어님 오리엔탈 컨페티 잡아라, 잡으라고 실버 모노 이 두 개랑 이 파랑색도 있는데 어쨌든 다 두 브랜드 스티커 활용해서 이게 그러니까 검정색 배경에서 이 금장과 은장이 너무 예쁘길래 그냥 진짜 too much스럽게 이걸로만 꾸며본 스틱 그 폴라로이드 꾸미기입니다. 이 사진도 역시 진짜 보정계의 다이아몬드 손인 십일두님 사진이고요. 너무 예쁘죠? 저 제가 그래도 저만의 룰로 조금 덜 too much 중에서는 덜 too much로 하는 편인데 얘는 그냥 제 평소 스타일보다는 더 too much하게 꾸며본 거예요. 아 근데 확실히 이런 카메라 영상에서는 유광이 참 예쁘게 잡히네요. 근데 그래도 전 무광 뽑을래요. 왜냐면 너무 불편해. 관리가 너무 힘들어. <laughs> 이것 봐요. 보여요? 제가 왜 유광 싫어하는지? 그렇지만 또 사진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지금 제가 몇 개를 했냐면 음, A, 이거 폴꾸 세 개, 이 사이즈 폴꾸가 세 개고 그 다음에 얘 하나, 그래서 폴꾸 네 개, 그리고 여기 무지다꾸에 있는 스티커, 아니 다꾸 네 개 해서 총 여덟 개를 해봤고, 아 사실 지금 또 하나 더 하고 싶은 게 있긴 한데 좀 지쳐서 그거는 모르겠어요. 그거는 뭐 이 영상에 안 담길 수도 있을 것 같고, 어쨌든 끝인사를 해보면 어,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조금 제가 다 다꾸하는 과정이 타임랩스로 담겨서 조금 짧게 영상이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약간 이번 영상 좀 컴팩트하게 봐주시면 좋겠고, 어, 네, 감사하고 다음 주에도 만나요. 안녕.